11월 오세영. 지금은 태양이 낮게 뜨는 계절. 돌아보면 다들 떠나갔구나. 제 있을 꽃자리, 제 있을 잎자리, 빈들을 지키는 건 갈대뿐이다. 상강, 서릿발 차가운 칼날 앞에서 꽃은 꽃끼리, 잎은 잎끼리 맨땅에 스스로 목숨을 던지지만 갈대는 홀로 빈 하늘을 우러러 시대를 통곡한다. 시들어 썩기보다 말라 부서지기를 택하는 그의 인동. 갈대는 목숨들이 가장 낮은 땅을 찾아 몸을 눕힐 때 오히려 하늘을 향해 선다. 해를 받든다.